안녕하세요, 챔스타이거와
Fight for that white gold.
박현종입니다.
<laughs>
Girls, them good girls, straight masterpieces.
자, 그러면 오늘 수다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aint Laurent, gotta kiss myself.
그럼 닉네임 뭘로 하실 거죠? 예?
뭐해? 게임해?
자, 좀 아까 죄송했고요. <laughs> 자, 일단은 노래 들으면서 한번 가봅시다. 저기요? <laughs> DJ님? DJ님? <laughs> 저기요?
둠칫둠칫.
종이님? 종이님, 빨리 노래를 틀어주세요. 네. 자, 그럼 수다를 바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조금
Retirement, I'm too hot.
<laughs>
Hallelujah. Girl said, hallelujah.
DJ님.
Girl said, hallelujah. 'Cause Uptown Funk don't give it to
자, 일단 빨리 본격적으로 수다방 가봅시다.
Don't believe it, just watch.
<laughs> 아, 일단 그만하고요. 빨리 본격적으로 수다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공포입니다. <laughs> 지금 종이님이 공포를 되게 싫어하시는군요. 공포 싫어하세요?
네.
왜요?
몰라요.
<laughs> 싫어요, 그냥?
네.
어? 는 구라. 자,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실제 상황입니다. 저부터 가죠. 무슨 일이 있습니까?
아니요.
없어요? 그럼 제가 계속할게요. 자, 이건 싫어요. 제가 그 작년에 여름 캠프를 갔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거기서 2시간 동안 자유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애들이랑 그 등산하러를 갔는데 거기에 무슨 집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야 집이다 해가지고 갔는데 폐가야. 아 근데 진짜 폐가였어. 그래가지고 애들이 야 들어가보자 야 들어가보자 해가지고 저도 얼떨결에 들어갔죠. 그래서 애들이 갑자기 그걸 하지요. 저희가 한 5명이서 갔거든요. 5인 챌린지? 5인 챌린지라는 게 있는데 5명 동시에 그 옆에 사람한테 전화를 다 걸어요. 그러면은 그 통화 중이라고 뜨겠죠. 당연히. 근데 뜨지 않고 전화 걸자마자 이런 소리만 계속 반복되는 거야. 야, 이거 뭐야? 그랬는데 갑자기 문이 팍 닫혔어요. 리얼이에요, 이거는. 문이 닫혔어요. 등골이 오싹해. 갑자기. 자, 문이 닫혔어요. 그래가지고 야, 무서워 하면서 막 도망을 갔어요. 근데 제가 그때 집중하고 본 게 거기 수박밭이 있었거든요. 수박밭에 무슨 하얀 심령 그림자가 있었어요. 그게 심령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하얀 그림자가 있었어요. 이건 리얼이에요, 진짜. 이건 주작이 아니고 진짜 리얼이에요. 제 목숨을 걸고 내 목을 걸고 진짜 리얼입니다, 이거는. 또 없나요? 어! 깜짝이야. 야, 씨발. 아, 진짜. 아, 깜짝아. 또 없어요? 무서운 얘기?
아, 충분히 무서웠어.
무서운 얘기 없어요?
네.
없어요?
네.
그러면 일단 제가 예전에 자작 공포 이야기를 봤거든요. 되게 재밌었어요. 핀이랑 제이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핀과 제이크 절대 아닙니다. 제이드는 여자고 핀은 남자예요. 핀과 제이드는 핀은 한 50? 55? 그 정도 됐는데 제이드는 아직 30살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핀이 진짜 부자였어요. 핀이 진짜 부자였는데 그래가지고 제이드한테 아파트를 한 채 사줬어요. 근데 밑에도 막 거주를 하잖아요. 아파트를 사줬으면 거주를 해야 되니까 다른 사람들도 거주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신문사에 핀이 죽었다는 이야기가 뜹니다. 그래가지고 제이드는 걱정하죠. 근데 갑자기 핀이 이렇게 그냥 초인종이 띵동 띵동 하고 울렸어요. 그래가지고 제이드는 봤더니 그 이렇게 문 사이에 문 그 가운데 이렇게 딱 보는 구멍 있죠. 거기로 봤는데 핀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이렇게 인터폰인가? 예전에 인터폰이 없었죠. 네, 그래가지고 그 말하는 이렇게 옆에 말하는 공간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핀! 오늘 신문사에 너 많이 다쳤다고 떴는데 이랬어요, 제이드가. 근데 핀이 문 열어 제이드 이러면서 진짜 무섭게 말하는 거예요. 험악한 말투로 문 열어 안 그러면 너 죽일 거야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막 가는 거예요. 막 그래가지고 제이드는 왜 핀 신문사에. 근데 갑자기 핀이 갑자기 문 열라가! 이러면서 막 고함을 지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핀 왜 그래요? 이러면서 제이드가 했는데 그 걔가 손에 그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아, 그 저승사자 같이 들고 가는 칼 있잖아요. 그거를 거의 문구를 빡 찍었어요. 그래서 제이드가 피했죠. 그래가지고 눈 바로 앞으로 왔어요. 그래서 걔 눈깔이 찔릴 뻔했죠. 근데 핀이 갑자기 그 옆에 그 나무 판자가 부엌 쪽에 있었거든요. 그게 갑자기 타, 타, 타 하면서 깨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근데 망치로 누가 깨고 있나 뭐 그랬어요. 근데 이렇게 그 한 부분이 다 깨졌어요. 근데 보니까 걔네 그 아버지가 되게 그 지명수배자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 그 아버지가 죽인 사람들이 한 5명인가 그 정도 됐어요. 한 그 정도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딱 봤는데 그 죽인 5명의 사람이 딱 이렇게 하면서 좀비 있잖아요. 그러면서 막 나타나는 거예요. 제이드는 아, 죽었구나 하면서 달렸어요. 내 앞에 핀이 있잖아요. 근데 핀이 빨리 지나가. 이놈들은 내가 상대할게 이러면서 막 걔네들을 죽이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몸집이 열라 센 놈이 있었어요. 그 몸집이 열라 센 놈이 그 핀을 제치고 따라왔죠. 그래서 제이드는 황급히 계단으로 왔는데 그 계단 사이에 보이는 틈 있잖아요. 거기서 계속 보이는 거예요, 눈동자가. 그래서 내려갔죠. 경비 밑에 로비에 경비원 있잖아요. 경비원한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랬어요. 근데 경비원들이 네, 제가 써드리겠습니다 하는데 경비원들도 속수무책으로 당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걔가 빨리 아, 이곳을 떠나야겠구나 하면서 빨리 하려고 어느 정도 뛴 다 러닝한 다음에
나 무서운 개완.
러닝을 했죠. 그래서 러닝을 했습니다. 근데 러닝을 한 다음에 아, 이제 나는 살았구나 라고 느껴가지고 걔가 이제 택시를 탔죠. 택시를 탔는데 밑에 그 엄청 센 놈이 차보다 빠른 속도로 달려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빨리야 빨리 해가지고 네 이제 했는데 센 놈이 그 막 택시를 막 엎었어요. 이렇게 한 방에 팍 넘어가는 거 있잖아. 그런 것처럼 팍 넘겼어요. 그래서 제이드는 꿈에서 깨었죠. 근데 이게 앞으로 나가보니까 정신 차리려고 경비원들이 다 죽어있고 계단에 피가 쓰러져 있고 부엌에 나무 판자가 다 뜯어져 있고 핀이 앞에 쓰러져 있고 그 다음에 택시가 전복돼 있었어요. 그래서 제이드는 핀의 장례식장에서 그 아빠가 죽인 모든 사람들한테 사과를 했죠. 네, 끝났어요.
아, 그만하자, 이제.
네, 자 그럼 수다방은 지금까지였고요. 그럼 다음 주제로 만납시다. 바이.